안녕하세요. 저는 문학평론가 고영직입니다. 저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 좋아서 문학평론가가 되었습니다. 여럿이 함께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혼자서 홈 징글링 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에서 교육연극과 연극교육을 가르치는 구민정이라고 합니다. 연극과 교육을 접목하는 일이라면 제가 가장 좋아하고 뜻깊어하는 일이고요. 그걸 통해서 대학생, 대학원생뿐만 아니라 어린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을 만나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문학이 매 순간 필요하고요. 지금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이라는 제목이잖아요. 정말 그와 같이 언제나 인문학이 제 삶의 행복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 순서도 없이 마구 찾아오잖아요. 그럴 때 그것을 어떻게 본인이 해석하고 내 삶 속에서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한 힘을 주는 가장 좋은 힘이 인문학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행복을 위해서 인문학은 언제나 필요하다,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인문학이 결정적으로 필요한 때는 행복한 순간보다는 뭔가 어렵고 상처받고 모욕당하고 그런 순간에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은 누구에게나 필요하지만 특히 지금 힘들고 뭔가 고립되어 있고 세상에 나를 알아준 사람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더욱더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구민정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요즘에 그 낭독극이 열풍이지 않습니까? 저도 작년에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라는 연극을 주문까지도 한 배우가 낭독하는 연극을 관람한 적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책으로 읽었을 때는 맥베스가 잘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듣다 보니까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마녀 세 명이 등장하는데 마녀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 했습니다. 우리가 남의 얘기를 잘 듣는다라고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최근에 이 낭독극에 대한 열풍, 무슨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점을 갖고 있죠. 연극을 하고 싶은데 연극을 실상 무대에서 공연한다라면 굉장히 많은 비용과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하고 싶지만 쉽게 하기 어렵단 말이죠. 그런데 낭독극은 책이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같이 모여서 연습할 때도 큰 공간이 필요 없을 수도 있고, 공연을 한다 하더라도 대본을 다 외우지 않아도 되는, 안심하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낭독극을 한다고 해서 대본을 전혀 안 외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암기가 되어 있는데 그 넘겨가면서 살짝씩 힌트를 얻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낭독극은 쉽게 할 수 있는 점에서 좋죠. 그런데 작품이 아주 아름답고 그 다음에 읽을 때 깊이 있는 문학적인 향유, 그런 것이 가능한 희곡일수록 더 좋은 것 같고요. 연령을 초월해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어떤 연극이나 예술을 우리가 이렇게 접해야 되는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예술과 만나고 또 인문학과 만나야 될 이유가 더 크다고 생각하는데, 잘 존재한다는 것, 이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누군가에게 기억되길 바라는지, 이것이 바로 이제 좋은 삶에 대한 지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기 앞에 인생을 잘 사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어떤 영업 비밀이 좀 있으십니까? <laughs>
<laughs> 저는 뭐 아시다시피 그 연극을 중심으로 예술을 교육하는 사람이잖아요. 혹은 또 예술 교육에 대해서 가르치는 그런 사람인데, 잘 산다라고 하는 것 속에 반드시 예술이 포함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외로움과 고독은 다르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자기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것은 그 어떤 고독한 순간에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고독한 그 사람이 타인에 의해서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 와중에 내 삶에 대해서 성찰하고 그 다음에 이 삶을 어떻게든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그 다른 존재하고 비교했을 때 뭐 여러 가지 특성이 있죠. 말을 한다든지 뭐 직립하고 있다든지 여러 가지 인간을 개념화하는 속성들이 있지만, 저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예술을 향유하거나 그것을 창조하는 것, 그것이 그 삶을 좋은 삶으로 이끌어가는 아주 좋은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그런 좋은 삶에 대해서 에우다이모니아라고 하더라고요. 번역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 말을 이제 경제학자 홍기빈 선생님 같은 분은 피어나는 삶이다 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마치 이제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아, 우리 사람의 삶도 피어나는 삶이야말로 좋은 삶이다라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런데 이 좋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과 인문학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지향점을 가질 수 있지만 누구나 다 그렇게 삶을 살지는 않거든요. 또 그런 점에서 볼 때 교수님 말씀 중에 예로 들었던 그 리빙이라는 영화, 저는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이키루라는 영화로 봤는데요.
네.
굉장히 현대적인 어떤 문제의식이 깔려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자기 앞의 인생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살아갈지는 스스로 헤쳐나가야 될 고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바로 큰 질문이 아닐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빅 퀘스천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인문학을 하는, 혹은 일상에서 인문학이 아주 속속들이 스며서 숨처럼 가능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리빙, 그 이키루, 그 영화를 두 개를 다 봤거든요, 제가. 아, 그런데 이키루에서는 주인공의 별명이 그거예요. 미이라. 그런데 이제 리빙에서는 좀비로 나와요. 미스터 좀비. 그런데 좀비나 미이라는 죽어있는 존재인데 뭔가 움직이는, 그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인문학적인 성찰과 자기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고 싶어 하고 그것이 생명력이다 라고 하는 깨달음을 만약에 갖고 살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면 좀비 같은 삶을 사는 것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영화를 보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 와중에 내가 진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그 순간, 그 생명의 꽃이 아까 활짝 피어나는 그 순간은 어떤 순간일까? 이것을 자꾸 깨닫지 못한다면 그 삶은 살아있는 삶보다는 좀비 쪽으로 <laughs> 가까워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말씀처럼 big question이다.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는가?
음.
그것은 생명력을 가진 존재, 그리고 그것에는 분명히 예술과 인문학이 같이 그 결합이 되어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름다움에 압도되는 게 참 중요하고 그렇습니다. 또 뭔가 일상에서 비일상적인 이 경험을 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그게 이제 예술을 통해서 그게 가능하고 그럴 때 아름다움에 우리가 압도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언제 내가 어떤 예술가적인 삶을 좀 살아야겠다고 좀 스스로 생각하셨나요?
언제인지 기억하기 어려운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특히 행동으로 무언가를 표현하는 연극을 접한 것은 아주 어렸을 때 초등학교 시절이었고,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그 무언가 인간이 상상에 의해서 다른 삶을 살거나 그 삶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연습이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laughs> 계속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놀이 같은 인생이라고나 할까요?
음,
그 연극은 플레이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삶이 반복적이거나 아니면은 자기 안에 갇혀있는 것, 그것을 굉장히 거부했던 그런 것에서 출발한 것 같아요. 저도 하나 질문해도 될까요?
네.
아까 그 외로움과 고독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청년이 가장 외롭다 그러셨어요. 근데 저는 노년 이후의 삶이 더 외롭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해왔었는데, 청년들이 외롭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청년의 외로움을 지역사회 커뮤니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 또 손길 이런 것으로 극복할 수도 있겠지만 그 외로움의 가장 근본적인 요인은 가족 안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 외로움을 그 고독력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 성찰하는 힘으로 갖게 하고, 그 다음에 일상적으로 외로움을 느낀 어떤 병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초적인 단위인 가족들끼리 유대가 강화돼야 되지 않을까. 강화라는 게 뭐 늘 이렇게 간섭하고 이런 뜻이 아니라 가장 자기의 현재의 고민, 현재의 주소 이런 것들을 가족들이 이렇게 나눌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충분히 뭐 그 제기될 만한 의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이 가족 구성을 보면 일 인 가구 비중이 급속하게 늘었습니다. 정상가족이라고 하는 이 프레임이 있었는데 엄마, 아빠, 아들, 딸, 이게 이제 정상가족으로 있었지만 이게 좀 깨진 게 오래됐죠. 지금 가구 수에서도 일 인 가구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고요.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고, 오히려 이른바 정상가족의 비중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뭔가 고립무원에 처해 있는 경우가 아무래도 청년들이 많이 있고요. 뭐 직장이라든가 여기서 밀리면 끝장인 경우가 많은 거고, 또 많은 경우에 가족을 얘기했지만 가족이 왼수인 경우가 참 많아요. 강력한 결속관계에는 서로 피곤하고 오히려 가족 밖에 있는 또 하나의 가족을 좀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필요한데, 느슨한 관계, 그렇지만 고립되어 있는 관계가 아닌 이런 게 좀 개인의 삶에서도 필요하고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필요한데요. 그걸 잘하고 있는 게 앞서 소개했던 춘천문화재단의 이제 모두의 살롱 같은데 사로라면이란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는 닉네임을 쓰고 또 이름을 묻지 않고 서로의 어떤 개인사에 대해서는 묻지 않고, 하지만 자기의 고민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으면서 느슨한 관계, 철학자 칸트는 좀 멋있게 이걸 이제 비사교적 사교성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우리는 사회성을 가지고자 하지만 또 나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남들 앞에 자기를 확 드러내는 걸 꺼려하는 청년들이 많기 때문에 커뮤니티에 대한 정의도 예전과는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측면에서 관계망들, 나를 에워싼 믿음 같은 거, 내가 기댈 수 있고 내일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미래 같은 게 설계될 수 있는 게 좀 우리 사회가 좀 고민해야 될 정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가족의 유형이 많이 바뀐 거 사실이고 일 인 가구도 상당히 많아졌죠. 가장 근본적으로는 가정 내에서 그 존중과 환대가 정말 이루어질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것이 만약에 어렵다면 사회적으로 어디든지 내가 가면 그냥 내 자리가 있고 거기에 앉아서 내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비단 청년뿐만이 아니라 신중년, 소위 중장년, 그죠?
음.
뭐 이름이 상당히 많죠. 시니어 모두에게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현대사회는 정말 개별화되잖아요. 아주 문명이기 때문에 점점 더 개별화되고 앉아서도 서로 이제 휴대폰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와중에 외로움을 가중시킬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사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공간, 이런 것이 필요하고 그것 또한 조성해 줄 수 있도록 인식의 변화와 자극을 줄 수 있는 것이 내 방에서의 일상의 인문학, 뭐 이런 프로그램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예전에 알리타라는 영화를 집에서 혼자 봤는데요. 가장 있어야 할 곳은 내 곁이야 라고 하는 그런 대사가 있어요. 곁이라는 말이 참 울림이 있는 말이었고, 과연 내 곁에 누가 있는지 아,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주위를 좀 살펴봐야 되고, 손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안으로 굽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접힌 손을 누-, 펴서 누군가에게 내밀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우리가 좀비가 아니라 사람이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참 어렵습니다만 그게 아마 인문학이 거기에 가는데 하나의 어떤 징검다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징검다리가 되죠. 선생님은 어떨 때 가장 외로우세요?
좀 뭔가 상실의 시간에 많이 외로운 것 같아요. 내가 몸이 아프다든가 위기를 겪고 있다든가 그럴 때 상실의 순간에 참 자기를 많이 들여다보게 되잖아요. 제가 크게 아팠을 때 주변의 친구들이 저한테 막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하고 그런 것을 보고 내가 고립되어 있지는 않구나. 고독이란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고독할 수 있는 힘을 갖는 것. 이 재일조선인 이 강상중이라는 분이 고민하는 힘이라는 책에서 고민하는 힘이야말로 살아가는 힘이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혼자 있는 시간, 상실의 시간에 그동안 나는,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를 생각하는 게 어쩌면 햄릿이라든가 이 리어왕이 직면했던 그런 질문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것을 좀 멋있게 얘기하면 그게 대면의 요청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대면의 요청을 어떻게 잘 그 순간에 답변을 잘 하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외로움은 되게 상대적인 것 같아요. 혼자 있고 싶어. 그건 이제 고독을 필요로 하는 거고, 여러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왠지 소외된 느낌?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금 사람으로서 존재하지만 무언가 그 사람 외적인 것들이 나를 지배하는 것 같을 때 정말 그 소외된 인간으로서 그때도 상당히 외롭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뭐 햄릿 그랑 리어 왕의 어떤 그 근본적인 질문, 나는 무엇으로 기억될 것인가, 내가 누구인지, 뭐라고 말할 것인가, 그러니까 그 질문이 굉장히 큰 질문인데 어떻게 기억되고 싶으세요?
어, 참, <laughs> 이거, 이 질문을 좀 피하고 싶었는데 피할 수가 없군요.
<laughs> 네.
내가 누구인지 말할 수 있는 자는 누구인가? 이 리어왕의 굉장히 큰 질문이죠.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 이후에 좋은 삶이란 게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민했고 했습니다만, 제가 자주 가는 어, 술집이 하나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꼭 가는데요. 동네 지식이란 말을 술을 한 잔 마시면서 저 고민을 했어요. 그러니까 높은 지식인이 아니라 낮은 이론가라는 뜻에서 동네 지식이란 말을 제가 만들어서 막 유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어, 너무 뭐 자기의 지식이나 뭐 이것을 과시하지 않고 팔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뭔가 인기척을 내면서 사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아, 인기척을 내는 사람이라 동네 지식인으로서.
또 인기척이기도 합니다.
어, 그것도 좋은데요? 인기척? 어.
오늘 이제 리어왕과 햄릿에 대한 그 중요한 화두를 그 던지셨는데, 인간 구민정, 으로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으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좀 기억두고 싶으신지.
그 햄릿은 그 추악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그래도 아름답게 살고자 노력했던 사람으로 아버지 그리고 자기를 기억하기를 아마 바랬을 것 같고요. 어떤 삶이 정말 삶인가. 저는 아주 옛날부터 스스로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라고 하는 제목으로 글을 쓰고는 했었어요. 근데 스스로 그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의미가 있을 텐데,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은 어, 그곳에 아주 조화롭게 잘 존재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온기를 줄 수 있는 그것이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외경스러워서 감히 못 쳐다보는 그런 아름다움이 아니라 주위에서 따뜻하게 언제든지 아, 참 좋구나 라고 조화롭게 존재할 때 그걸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오늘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이란 프로그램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참여를 했는데요. 어떻게 일상이, 하루하루의 일상이 좀 비일상이 되고 일상이 이상이 되고 또 이상이 일상이 되는 삶의 경지야말로 삶의 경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시인 중에 이바라키 노리코라는 아주 유명한 시인이 계십니다. 우리 몸에는 보이지 않는 안테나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석처럼 몸 안에 있어서 뭔가 좋은 삶을 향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것처럼 그런 어떤 좌표를 이제 갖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무엇이 좋은 삶이고 무엇이 아름다움인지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찾아가는 삶이 더 피어나는 삶으로 그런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편안한 곳에서 늘상 그 인문학적 사유를 할 수 있고, 이렇게 편안한 카페 같은 곳에서 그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참 좋겠죠. 저는 일상의 인문학은 마치 고도를 기다리며와 같은 무한히 반복되지만 너무나 의미가 있고, 그리고 어렵지만 계속해야 하는 어떤 것, 그것과도 같이 우리가 늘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하는 그 무엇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선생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아주 편안한 행복감, 인문학이 존재하는, 저한테 존재하는 이유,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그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 함께 하셨는데요. 구민정 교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요지는 비슷한 것 같아요. 누가 시켜서 사는 삶이 아니라 누가 내켜서 사는 삶이 바로 일상의 인문학이 아닌가 싶고요. 그것이 축적이 될 때 어느 순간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질적인 전화가 일어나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어떻게 기억되기를 바라고 자기 앞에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명랑하고 차분하게 살아가는 그런 다정한 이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도 내가 내켜서 산다라고 하는 게 어떤 삶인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 참 좋은 제목이에요. 편안하게 언제나 일상이 이상이 되는, 그래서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력을 키우는 그런 우리 고영직 선생님 말씀처럼 우리가 인문학을 항상 옆에 내 삶 속의 호흡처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그런 삶에 조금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